병원에 가면 겪게 되는 힘든 일 중 하나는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대기실에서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있으면 아픈 사람이 이렇게나 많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현재 몸이 많이 아프거나 주위에 환자가 있으신 분들은 갑자기 병원이 없어진다면 아주 끔찍한 일이 될 것입니다. 의료계 파업이 있거나 전공의 파업이 있으면 병원의 중요성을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병원 없는 세상을 꿈꾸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건강한 장수로 한 사람도 병원에 가지 않게 되어 병원이 없어도 되는 세상을 꿈꾸는 것입니다. 이 채널의 모토인 모든 분이 건강할 때까지와 일맥상통하는 느낌입니다. 이런 멋진 꿈을 꾸는 책의 저자인 상형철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상형철 원장님은 한의사 출신으로 병의 근본 원인에 대해 고민하였고, 우리를 둘러싼 생활환경과 음식이 병을 일으킨다는 결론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의사, 한의사, 영양사로 구성된 통합의학연구소를 개설하였으며 약 대신 음식으로 치유하는 재활요양병원의 병원장으로 근무 중입니다. 이제 상형철 원장님의 병원 없는 세상, 음식 치료로 만든다는 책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 여건상 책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드리니 시간 되시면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 책에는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거의 모든 건강 상식이 들어있다고 깊은 산속 옹달샘의 고도원님은 추천합니다. 책 제목 병원 없는 세상, 음식 치료로 만든다. 지은이 상형철, 펴낸이 물병자리. 우리의 인체는 다양한 생활환경으로부터 스물네 시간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생활 독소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생활 독소는 생활환경에 따라 다섯 가지로 분류되는데 첫째가 음식 독소, 둘째가 스트레스 독소, 셋째가 과로 독소, 넷째가 환경 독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가 유전적 체질 독소인 것입니다. 이러한 독소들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러한 독소들은 지속적으로 정상세포를 자극하여 영양물질의 흡수를 방해하고 활성산소를 만들어냅니다. 이로 인해 인체 각 조직은 저산소증과 저체온증에 노출되고 그 결과로 인체 항상성의 균형이 깨지고 면역력이 저하됩니다. 이로 말미암아 인체는 만성피로, 변비, 비만, 당뇨, 고혈압, 암과 같은 증상을 겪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들은 세포가 위험에 처해 있다는 일종의 구조 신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증상을 제거하기보다는 증상의 원인을 파악하여 병을 치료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겠죠. 독이란 무엇인가? 여러분들은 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엄밀히 말하면 독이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내 몸이 독으로 인식할 뿐이죠.
예를 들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과식을 하면 몸에 독이 되지만 적당히 먹으면 약인 것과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플 때 먹는 모든 약들은 원래 독이라고 합니다. 부자는 강력한 독성을 띠고 있어 과거 사형집행의 수단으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소량만 사용할 때는 배탈을 고치는 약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즉 많이 쓰면 독이고 조금 쓰면 약이 되는 것이죠. 이것을 세포 차원에서 이야기하면 세포가 좋아하는 것은 약이고 세포가 싫어하는 것은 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포의 질을 높이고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로 변화되는 것은 약이고 세포를 죽게 만들거나 에너지를 만들 때 과도하게 그을음을 발생시키는 것은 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인체에 영향을 미치는 독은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음식 독, 스트레스 독, 과로 독, 나쁜 환경으로 인한 독, 유전적 체질로 인한 독이 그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한 독이 인체에 병을 일으킬 때는 어느 한 가지만 작용하는 게 아닙니다. 몇 가지 요인이 겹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하나의 독은 다른 독과 서로 상호 연관을 맺고 있기 때문입니다. 음식 독은 거의 모든 병과 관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중국 신화에 보면 곡식을 먹지 않는 신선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안개 낀 산에 거주하면서 정미하고 순수한 기로 자양하는데 그 결과 구름을 타고 다닐 만큼 몸은 가뿐해지고 수명은 길어진다고 하였습니다. 동양의학은 먹어서 생기는 병을 실증이라 하여 혈액 내 악액질을 원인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먹는 것만으로 혈액의 흐름에 문제가 생기고 이로 인해 병이 생길 수 있음을 지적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식사를 어떻게 하시고 계신가요? 현 인류는 생체 리듬을 무시한 식사, 과식, 폭식, 불규칙한 식사로 인해 위와 장에 과도한 부담을 안게 되었습니다. 이는 체내 소화효소의 낭비로 이어지고 소화효소의 낭비는 시소관계에 있는 대사효소의 활동을 방해하여 각종 대사성 질환에 인체를 노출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영양물질이 부족한 식사도 인체 면역력을 떨어뜨려 각종 대사성 질환과 면역계 질환을 불러들입니다. 그러니 암을 포함하여 대부분의 병은 음식 독으로 인한 것이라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는 식사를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삼시세끼를 다 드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하루 두 끼만 드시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음식을 먹을 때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시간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야식이 몸에 나쁜 것은 상식으로 많이 알고들 계시지요? 하지만 그보다 더 나쁜 것이 생체 리듬을 고려하지 않는 식사법이라고 합니다. 우리 인체는 잠에서 깨어난 후부터 정오 열두 시까지 배설의 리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 무거운 식사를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밥과 국, 온갖 반찬을 곁들인 식사는 정오인 열두 시 이후에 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오전에는 한 잔의 과일즙으로 하루를 여는 것이 좋습니다.
왜 과일즙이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과일은 인체의 수분과 가장 유사한 물이며 탄수화물을 비롯하여 온갖 영양물질을 갖추고 있습니다. 과일을 먹을 때는 생과일을 씹어 먹기보다는 착즙을 통해 얻은 자연산 과즙 쪽이 흡수율이 높습니다. 과일 가게 아저씨가 의사보다 더 많은 사람을 치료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즉석에서 짠 과즙을 꾸준히 먹으면 보약이 필요 없을 정도로 좋다고 합니다. 어떻게 먹어야 하는가? 어떻게 먹느냐 하는 문제에 있어 가장 명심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섞어 먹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음식을 한꺼번에 섞어 먹으면 인체가 이를 소화시키는데 상당한 부담을 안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 궁합이 맞지 않는 것들끼리 섞어 먹게 되면 음식이 독으로 작용한다고 하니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들어보면 생각나는 식당 있지 않으신가요? 바로 뷔페입니다. 여러 가지 음식을 한꺼번에 차려놓고 먹는 뷔페식은 권장할 만한 식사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뷔페식을 할 경우도 있죠. 이때는 생선과 육류를 섞어 먹지 말아야 하며 식사 마무리로 과일을 먹지 말아야 합니다. 식후에 과일을 먹지 않아야 할 이유는 과일은 밥 대신 먹을 때 진정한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식후에 먹는 과일은 먼저 먹은 음식의 부패를 유발하는 나쁜 식품일 뿐이라고 합니다. 그럼 무엇을 먹지 않아야 할까요? 생각나는 음식 몇 가지 정도는 있으시죠? 알려졌다시피 육식이나 튀긴 음식, 인스턴트 식품, 밀가루 음식, 가공식품, 익힌 음식은 몸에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이런 음식은 구하기 쉽고 저렴하고 고소하다는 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애용하지만 이로 인해 발생되는 문제는 간단하지 않습니다. 특히 가공식품의 경우 맛과 향, 색을 증진시키는 과정에서 온갖 화학 첨가물이 들어가게 되는 것은 다들 아시지요? 이런 것들은 불과 오십 년 전이나 백 년 전에는 없던 것들입니다. 자연계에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인체는 이런 물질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 대사에 혼선을 빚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세포들은 극심한 스트레스 상태에 놓이게 되고 이로 인해 세포 간의 교신이 끊기면서 알레르기, 자가면역 질환, 백혈병, 암, 불임, 당뇨, 치매 등의 질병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음식을 먹게 되면 우리의 배는 부르겠지만 세포까지 배가 부른 것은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런 음식들은 주 영양소만 들어있을 뿐 부영양소는 현저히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불소식의 격인 효소가 부족하여 장내 부패가 발생하고 그렇게 되면 장내 독소가 혈액으로 유입되어 간에 부담을 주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덜 소화된 영양분이 혈액 속을 떠다닐 경우 만성적인 소화불량, 변비, 감기, 만성피로 증후군 등의 증상을 앓게 되며 성기능이 급격하게 저하되어 불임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 부족의 식품은 세포에게까지는 포만감을 주지 않기 때문에 과식을 부르기 쉬우며, 과식은 세포의 과로를 초래하고 세포를 병들게 하며 늙게 만들고 세포의 재생과 치료를 막습니다. 인류가 과일을 주식으로 했다는 증거. 조금 전에 아침은 한 잔의 과일즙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인류가 과일을 주식으로 했다는 증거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인류와 가장 가까운 동물인 영장류는 생리기능에 있어 우리와 구십팔 퍼센트가 일치한다고 합니다. 인간과 차이가 있다면 온몸에 털이 있다는 것과 인간에 비해 지능이 약간 떨어진다는 것 정도인데 해부학적으로 보면 생체구조, 소화기관, 순환기 외 모든 대사 기능은 똑같습니다. 오랑우탄, 고릴라의 식습관을 보면 과일이 주식임을 알 수 있으며 약간의 동물성 식품이라면 개미를 먹는 정도입니다. 이런 점으로 미루어 보아 인간의 생체 구조도 과일이나 채소를 섭취하는 데에 가장 적합하도록 설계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태고 때부터 과일을 주식으로 삼아왔다는 사실은 성경을 비롯하여 인류학, 고고학, 해부학, 역사학 등에서 증명되고 있습니다. 아침은 과일즙으로. 자고 일어나면 입냄새가 심하게 나는 것 아시지요? 이것은 아침 시간이 독소 배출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아침 시간에 무거운 식사를 하게 되면 배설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 세포 내 독소가 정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로 가장 적당한 것은 과일즙을 추천합니다. 이때 주의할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믹서기를 많이 쓰는데 고속 칼날이 달린 믹서기는 열이 발생하여 식품을 산패시킵니다. 그러므로 저속 착즙기로 짜먹거나 착즙기가 없는 경우엔 강판에 갈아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사법의 장점은 뭘까요? 이러한 식사법은 소화에 투입될 에너지를 아껴 생체 내의 정화작용에 충당한다는 점입니다. 몸속을 청소하는 가장 필요한 물질은 바로 수분인데 과일 속 수분은 살아있는 물이기 때문에 소화효소를 거의 소비하지 않습니다. 상형철 원장님은 임상을 통해 아침을 과일즙으로 바꾼 뒤 건강을 찾은 사람을 수없이 보아왔는데 달콤한 음식이 당뇨 환자에게 악영향을 끼친다는 속설과 달리 아침에 과일즙은 혈당치를 떨어뜨리고 적정한 체중을 유지시키는 효과를 발휘하였다고 합니다. 나쁜 음식이 유전자를 망가뜨린다. 음식과 유전자의 연관성에 관하여서는 미국의 내과의사 프랜시스 포텐거 박사의 고양이 실험이 유명합니다.
실험 결과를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포텐거 박사는 고양이를 두 개 조로 나누어 한쪽에는 정상적인 음식 생식, 자연식을 제공했고 다른 쪽에는 나쁜 음식 통조림, 가공식품을 주어 사육했습니다. 정상적인 음식을 먹고 자란 고양이들은 이 세대, 삼 세대는 물론 그 이후까지 건강상의 문제가 없었는데 나쁜 음식을 먹고 자란 고양이들은 이 세대에서부터 발육이 뒤떨어지고 질병에 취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삼 세대에 이르러서는 몸을 잘 가누지 못하거나 중심을 못 잡는 등의 장애가 나타났으며 사회성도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사 세대째에 이르러서는 암 등 악성질환과 불임으로 인해 실험을 계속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요즘 어린 아이들의 정서 불안이나 이상 행동도 그릇된 식생활이 원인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들을 그대로 방치할 경우 삼 세대, 사 세대에 이르러서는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약은 큰 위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포텐거 박사는 병든 고양이를 대상으로 좋은 음식을 주는 실험도 벌였는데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를 거치면서 정상을 찾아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고양이 실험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단서를 제공해 주는데 그것은 바로 체질적 유전의 열쇠는 음식이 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류가 과일을 주식으로 했다는 다섯 가지 근거. 인류가 과일을 주식으로 했다는 근거를 살펴볼까요? 일. 과일은 우리 몸에 적합한 물로 되어 있다. 우리 몸은 수분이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데 과일 속 수분은 체액과 유사하여 많이 먹어도 부작용이 없습니다. 이. 과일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좋은 당이 풍부하다. 당은 오랫동안 인류가 에너지원으로 삼아왔는데 정제 탄수화물에 비해 생과일은 체내 그을음을 적게 발생시켜 세포 노화를 방지합니다. 삼. 과일은 생명의 불꽃인 효소가 풍부하다. 효소는 곧 삶의 기운이요 생명력입니다. 과일을 익히지 않은 상태에서 먹게 되면 소화, 대사, 면역, 항균, 항염 등의 필수적인 영양소를 보존할 수 있습니다. 사. 과일은 신체 면역력을 높여주는 성분이 풍부하다. 과일에 든 비타민, 미네랄, 피토케미컬은 다친 세포를 치료하고 우리 몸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오. 과일과 채소는 신체를 약알칼리성으로 유지시킨다. 생과일과 생채소는 알칼리 식품으로 체내에서 유산균을 증식시켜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며 혈액을 약알칼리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제조 과정에서 첨가되는 유해물질에 대한 논란은 그만두더라도 가공식품은 생기가 사라진 음식이기 때문에 결코 권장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애매한 것이 육류입니다. 인간은 오랫동안 고기를 단백질 공급원으로 삼아왔기 때문에 당장 채식만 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입의 맛도 몸의 맛 못지않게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이렇듯 고기를 먹어야 할 때에는 독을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식사를 하면 됩니다. 즉, 열로 조리한 고기는 자연식품인 생채소와 함께 먹는 게 좋습니다. 한편 같은 가공식품인 밥이나 숙채, 익힌 채소는 고기와 어울리는 음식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입이 좋아하는 음식 세포는 좋아하지 않는 맛. 입이 좋아하는 음식은 세포는 좋아하지 않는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가급적 드시면 안 되겠죠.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 가공식품. 햄, 소시지, 어묵, 게맛살 등은 가공 과정에서 다량의 첨가물이 들어갑니다. 이. 밀가루 음식. 라면, 빵, 부침, 짜장, 짬뽕, 스파게티, 칼국수 등 정제 탄수화물은 영양물질이 거의 없어 비만의 원인이 되며 밀가루에 든 글루텐은 장벽에 염증을 일으켜 알레르기를 발생시킵니다. 삼. 튀긴 음식. 튀김, 탕수육, 프라이드 치킨, 돈가스 등 기름에 튀긴 음식은 트랜스 지방이 지나치게 많아 활성산소를 증가시키고 혈관을 좁아지게 만듭니다. 사. 육류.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달걀, 우유 등은 사육 과정에서 항생제, 성장촉진제 등이 투여되며 특히 숯불에 구운 고기는 고기 기름이 숯에 떨어져 그을음이 올라오는데 그을음에는 공식적으로 인정된 발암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오. 단 음식. 믹스커피, 주스, 빙과류, 사탕, 밀크 초콜릿, 아이스크림, 청량음료 등이 있습니다. 세포가 좋아하는 음식. 이번에는 몸에 좋은 음식, 즉 세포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채소와 과일. 살아있는 채소는 수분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으며 하루에 세 번 이상 생채소를 먹으면 각종 영양물질이 보충되어 난치병을 비롯한 암 등의 질병을 예방 치료할 수 있습니다. 과일은 사실 밥 대신 먹어야 합니다. 이. 견과류. 식물성 지방의 함유량이 높은 견과류에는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 오메가나인이 골고루 포함되어 있어 두뇌 발달에 좋으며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루 한 줌의 땅콩, 아몬드, 캐슈너트, 호두, 피칸, 퍼스타치오는 보약입니다. 다만 산패되기 쉽기 때문에 보관에 신경을 써야 함을 잊지 마세요. 삼. 해조류. 미역, 다시마, 김, 톳, 파래 등이 해조류는 식물성 단백질의 함량이 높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내에 쌓인 노폐물의 배출을 돕습니다. 사. 통곡물.
현미, 통밀 등 정제하지 않은 통곡물은 세포가 좋아하는 탄수화물로 비타민과 무기질 함유량이 높아 체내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래서 밥은 현미로 지은 것을, 빵은 통밀이나 호밀로 만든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세포가 좋아하는 음식은 장도 좋아한다. 미생물은 장내 부패를 방지하는 매우 중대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장내 부패란 장 속의 내용물이 소화되지 않은 상태로 썩는 것을 말하는데, 이로 인해 다량의 가스가 발생합니다. 이때 배출되는 방귀에서는 지독한 냄새가 납니다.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식이섬유가 많이 든 과일류, 사과, 포도, 귤, 통곡밀, 현미, 오트밀, 콩류, 해조류, 김, 미역, 다시마와 각종 채소, 당근, 양상추, 브로콜리, 부추 등을 수시로 먹어야 합니다. 특히 콩류를 발효시킨 청국장, 낫토 등은 장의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식품이므로 세포를 위해 열심히 먹어야 합니다. 세포는 과즙을 좋아한다. 과즙을 수분 보충의 의미로 활용할 때는 과일을 통째로 먹기보다는 저속 착즙기를 이용하여 즙만 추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만 몸이 보다 많은 양의 과즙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음식으로 많은 암 환자를 완치시킨 의사 막스 거스는 하루 열세 컵이 과일즙과 채소즙을 음용할 것을 권했다고 합니다. 하루 열세 개의 사과를 먹기는 힘들지만 사과 주스를 열세 컵 마시는 것은 수월하겠죠. 한 시간마다 한 컵씩 마시되 사과와 당근을 혼합한 주스와 당근 주스, 푸른색 채소 주스 등으로 필요한 양을 채우는 것입니다. 유기농과 일반 채소의 영양가를 살펴보면 적게는 다섯 배에서 많게는 서른 배까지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기농 식품을 선택해야지만 인체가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충당할 수 있습니다. 호흡을 통해 인체로 들어온 산소의 일부는 산화되어 생체 조직을 공격하는 등 세포를 손상시키는 작용을 한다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 활성산소는 암의 원인이므로 세포 입장에서는 활성산소가 매우 싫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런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식품을 항산화 식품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십자화과 식물인 순무, 브로콜리, 양배추, 갓, 겨자, 상추 등과 고추, 파프리카, 토마토, 마늘, 부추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대체로 색과 향이 짙은 채소 가운데 항산화 능력이 뛰어난 것이 많습니다. 이들 식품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살아있는 식품이라는 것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단순히 익히지 않은 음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효소가 살아있는 식품이 진짜 살아있는 식품이라는 것입니다. 과일, 발효식품, 채소를 많이 먹어야 음식 효소를 섭취할 수 있으며 효소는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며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를 튼튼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소화효소를 아껴야 대사가 원활해진다.
효소는 잠재 효소의 형태로 몸속에 머물러 있다가 필요에 따라 소화효소가 되기도 하고 대사효소가 되기도 합니다. 소화효소와 대사효소는 시소관계에 있어 어느 하나를 많이 사용하면 다른 하나가 부족해집니다. 우리가 과식을 하거나 가공식품, 백설탕이 든 식품, 정제, 식품, 동물성 식품 등 소화시키기 어려운 음식을 먹으면 체내 효소의 대부분이 소화효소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대사효소는 그만큼 모자랄 수밖에 없겠죠. 대사효소가 부족하면 세포는 폐업 상태에 돌입하게 됩니다. 즉, 그날 안에 처리해야 할 독소 배출, 지방 분해, 혈관 청소, 세균 무찌르기 등의 일이 다음 날로 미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반복되면 신진대사에 제동이 걸리면서 건강이 나빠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속이 더부룩하고 피로감이 찾아오는 등 본인만 알 수 있는 경미한 증상이 나타나다가 갈수록 피부가 거칠어지고 뾰루지가 나고 붓듯이 살이 찌는 등 남보기에도 확연할 정도로 증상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것이 심해지면 혈압이 올라가고 당뇨 수치가 올라가는 등 만성질환으로 굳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소화 업무가 과중할 경우 잠재 효소는 체내 노폐물을 처리하지 못하게 되는데 그 결과 피가 오염되고 세포가 오염된 끝에 영양 불균형, 산소 부족, 저체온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마지막 종착역은 암을 비롯한 악성질환이 됩니다. 식사의 의미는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고 세포를 재생하는 데 있습니다. 소화효소를 소진시킬 정도로 많은 음식을 먹거나 세포가 싫어하는 음식을 먹는 것은 식사의 의미를 퇴색시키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에 팥 나듯이 좋은 식습관을 들여야 좋은 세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연에서 썩지 않는 것은 몸에서도 소화되지 않는다. 플라스틱 지방인 트랜스 지방은 발효가 불가능한 식품이기 때문에 인체에 독이 됩니다. 튀긴 음식, 과자는 트랜스 지방 덩어리이기 때문에 장 건강을 위해서는 먹지 않는 것이 좋겠죠. 방부제가 많이 든 식품도 미생물이 싫어하는 음식입니다. 슈퍼마켓에서 파는 라면, 과자 등을 보면 유통기한이 여섯 개월 이상인 것이 많죠. 이런 제품에는 방부제가 들어있어 장내 발효를 방해합니다. 발효가 일어나지 않으면 장이 차가워지고 장이 차가워지면 발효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과학자들이 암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던 중 베타카로틴 수치가 높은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암 발병률이 낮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활성산소를 분해하여 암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는데 파프리카, 당근 등 노란색 채소에 이 성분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발 빠른 제약업자들이 보충제를 개발하여 손쉽게 베타카로틴을 섭취할 수 있게 하였지만 이런 보충제가 파프리카와 당근의 역할을 대신해낼 수는 없겠죠. 건강한 사람의 혈중에서 발견된 베타카로틴은 단지 지표일 뿐이며 베타카로틴이 존재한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이 많은 양의 피토케미컬을 섭취하였다는 뜻이지 결코 베타카로틴으로 인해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과일과 채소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좋은 식품입니다. 햇빛과 바람과 물에 대한 적응, 천적에 대한 방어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화학 반응의 결과물인 피토케미컬은 자연이 인간에게 베푸는 천연의 보호막으로 자연 상태에서 흡수될 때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병원 없는 세상, 음식 치료로 만든다는 책의 내용을 마무리합니다. 여러 가지 여건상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으니 시간 되시는 분들은 차분히 읽어보시면 우리 몸이 좋아하는 먹거리를 이해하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